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뉴욕에서 목회하고 있고요. 또 뉴욕에서 신문 만들고 있는 임성식 목사라고 합니다. 목사인데 오늘 좀 복장이 좀 여러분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 같지만 뭐 편안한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그 신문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느꼈고 또 목회를 하면서도 느끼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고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뭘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너무 관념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그와 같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면서 또 성경을 바라보니까 너무 그 관념에 머물러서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다 보니까 실제의 삶과는 너무도 그 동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삶과는 좀 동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떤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만한 능력을 말씀 가운데서 뽑아내지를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좀 우리가 성경을 좀 제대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실 저는 오늘 이게 첫 시간이긴 하지만은 제가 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그 타이틀 전체 제목을 말씀 리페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시겠지만 리페어, 우리가 차가 고장나게 되면 자동차를 고치러 가지 않습니까? 리페어 샵이라고 합니다. 수리하는 곳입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말씀을 갖다 보는 견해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너무 자기 중심적이 되다 보니까 성경의 원뜻과는 거리가 상당히 많은 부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또 우리가 믿고 나가는 것이 온전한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 리페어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것 같은 내용들이지만 뭔가 좀 가장 성경적이고 예수님적인 그런 차원에서 성경을 보려고 다시 한번 우리가 좀 노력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잘못된 우리들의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뭔가 과감하게 고쳐나가는 그와 같은 그 믿음의 용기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 첫 시간에 여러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시다가 갈릴리 바닷가를 건너가는 사건이 나옵니다. 갈릴리 호수죠. 그러니까 그 호수를 건너가는데 거기서 풍랑이 일기 시작합니다. 그 풍랑이 일었을 때에 나타나는 제자들의 반응과 우리 그 주님의 반응, 이와 같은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면서 얼마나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에 부합되는 그와 같은 의미로 나가고 있는가, 그 해석이 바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그 부분을 한번 좀 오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저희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이때 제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나오는 25절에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뭐냐 하면 제자들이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가지고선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하고 나니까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야, 너희들 다 믿음 어디 갔냐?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대해놓고 나서 볼 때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인생 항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나가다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은 주무시는 주님을 깨우게 되면 주님의 그 권능으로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주님을 깨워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것이 바른 적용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호한 저의 입장은 뭐냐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배를 타고 물을 건너갈 때 앞으로 일어날 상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배에서 잠을 청하시는 겁니다. 잠을 청하셨는데 제자들은 그와 같은 상황을 모르다 보니까 이거 뭐 죽겠다고 지금 난리죠. 성경 말씀대로 하게 되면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아주 난리들을 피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모든 상황을 잘 해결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믿음 다 지금 어디에 갔느냐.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은 절대로 관념이 되어서는 안 된다. 삶이 되어야 된다. 똑같은 현상에 대해서 해결을 했을 때 그 해결된 결과를 보면은요, 우리 주님의 믿음과 또 그 제자들의 믿음의 차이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주무시는 주님 깨워가지고서 물결 잔잔하게 해달라고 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잔잔하게 한 다음에 너희의 믿음이 어디 갔냐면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개의 경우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경우 많이 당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 당할 때 우리가 막 간구하죠. 주무시는 주님 깨워야 됩니다. 막 간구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책망의 말씀을 우리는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됩니다.
시편 106편을 보게 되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저희의 요구한 것을 다 주셨을지라도 그 영혼을 파리하게 하셨더라 그랬습니다. 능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다 갖고 있는 능사가 하나님의 뜻을 넓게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됐다는 거예요. 주님과 한 배를 탔다라는 것은 이것은 절대로 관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실질적인 우리의 삶이 이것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본문 말씀은 뭐냐? 너희가 나와 한 배를 탔다 그러면은 그 바람과 풍랑 가운데에서도 나와 함께 잠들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여러 해 해봤지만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어려움 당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수태 많이 어려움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어려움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께서 주무시면 같이 나도 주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같이 나도 주와 더불어 잠만 잔다고 그러면 그 어려움은 깨끗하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어려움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 가운데서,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신앙을 주장해 나가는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곰곰이 해보십시다. 저와 여러분이 주와 더불어서 배를 탔다라고 하는 것이 절대로 관념이 되어서 안 된다. 더 나아가서 진정한 믿음은요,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다라고 하는 그 고백 위에 기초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